반갑습니다. 엑스디아입니다. 디아포가 오픈을 했습니다. 저는 예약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얼리 액세스로 조금 일찍 시작했네요. 캐릭은 디아투와 같이 강령술사로 선택했습니다. 지금 래더 사 기 조폭넥 아이템이 너무 잘 나와서 캐릭 선택창에서 저도 모르게 손이 자연스럽게 강령술사로 가더라고요. 소환, 시폭, 뼈스킬, 피스킬 여러 빌드를 해보면서 지도의 모든 부각해, 던전, 힘의 전서 다 밀고 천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디아포는 open world map이 넓다 보니까 사냥하는 시간보다 길 찾아다니는 게 일입니다. 던전 안에서도 계속 돌아다녀야 하고 퀘스트하고 나면 좀 피로감이 찾아오네요. 그럴 때 디아투 접속해서 앵벌 두어 시간 하고 다시 디아포 접속해서 퀘 한두 개 밀고 이렇게 하니까 밸런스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참 디아블로가 삼십 대 후반인 지금까지 제 삶의 일이 깊숙이 들어와 있을 줄은 중학생이던 시절 디아투 처음 나왔을 때는 몰랐었네요. 계속해서 디아투 앵벌도 열심히 하면서 디아포도 같이 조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래더 사 기 아이템이 쏟아지는 축복해 조폭넥, 이번 주는 어떤 아이템이 나왔을지 유월 일 주차 앵벌 득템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 뼈창에 일 뼈 영혼 완드, 루너 순백의 재료가 나왔습니다. 순백은 뼈창을 주력 스킬로 쓰는 본넥이 사용하는 루너죠. 이렇게 삼 뼈창에 부가옵이 붙는 완드에 만들게 됩니다. 주로 선호하는 부가옵은 노화, 저항 감소입니다. 삼 뼈창에 삼 노화 정도만 되어도 최소 베르 정도는 할 것 같네요. 이 아이는 소켓 추가해서 이스트룬 정도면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흰색 이름 본비지스, 으뜸 방어력에서 일 빠지네요. 소켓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삼소씨 꺼져가는 불길 재료입니다. 일솥, 네, 일명 배꼽이라고 하죠. 일솥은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바로 바닥행 해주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나온 스킬참인데 성기사 방어오라네요. 방어오라는 거의 취급을 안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살포시 바닥으로 가겠습니다. 바알표 트랑장입니다. 언제나 수요가 있는 아이템 중 하나죠. 제가 끼고 있는 것보다 방어력이 일 더 높으니 바꿔주도록 합시다. 어세용 신발 섀도우 댄서 일명 쇠덴이 나왔네요. 와, 민첩은 으뜸인데 그림자 단련 스킬이 일입니다. 아, 진짜 아깝네요. 스킬이 일이라니. 이 비싼 신발에 일이라니. 이 스킬이었으면은 최소 이 베르부터 시작하는 건데 이건 진짜 좀 많이 아쉽블로입니다. 네, 눈물을 머금고 앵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알 앞 액트 파이브 쫄따구가 랩룬을 주네요. 참 짭니다. 다음번에는 고급룬 좀 줬으면 좋겠네요. 어, 네, 이번 애니참은 꽤 수치가 괜찮습니다. 올스탯에서 이 빠지고 올레지에서 일 빠지네요. 경험치 추가 획득량은 십 퍼센트 으뜸입니다. 이 정도면은 직접 쓰기에도 좋고 판매해도 좋습니다. 간만에 좋은 애니참 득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꽤 방어력이 높은 에테 크라컨 쉘입니다. 방상이 팔 퍼센트가 붙으면서 방어력이 거의 팔백오십 정도 되네요. 용병용 갑옷 재료로 쓰기에 적당한 수치죠. 고급이라 큐브 소켓 추가는 안되고 라주크 사소도 확정입니다. 롤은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삼충망 사솥까지는 좋았는데 집중 스킬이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삼축망 삼집중 사솥일 경우 인내를 만들어서 해슴딘용 무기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나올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비싸지니 셉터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삥 수치가 살짝 아쉬운 도둑의 왕관, 램에서 풀 이하에 거래 가능하고요. 유닉 반지는 당연히 머날드 힐링이고, 항상 나올 때마다 순간 오음룬하고 헷갈리는 우음룬 아주 좋습니다. 민첩 이십 으뜸에 명중률은 하급인 칠흑서리 레이븐링입니다. 명중률이 필요없는 캐릭은 민첩 이십만 보기 때문에 뭐 꽤 괜찮은 가격에 판매 가능하죠. 백스에서 오음 정도에는 판매 가능할 것 같네요. 공포의 영역 구렁에서 트랑장이 하나 더 나와줍니다. 방어력 칠십삼, 아까 나온 것보다 조금 더 높네요. 또 바꿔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구렁 사냥 중에 와, 네, 아주 아까운 스태프가 나왔습니다. 삼 애실에 일 냉기갑옷, 이 인첸, 근데 이솥이 뚫려서 나왔네요. 삼 애실에 일 냉기갑옷 붙은 노솥 스태프, 이 주 전에 자룬에 판매했었죠. 사솥이었다면은, 뭐 아니 그냥 노솥이었다면은 루너 기억의 재료로 사용되는데 아깝습니다. 왜 소켓이 뚫려 나와가지고 자룬 하나 손해본 기분이네요. 저번주에 삼 불사조 일격, 삼 번개 파수기 루닉 탤런 나왔을 때 아 그냥 죽음 파수기나 나오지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번주에 그대로 나와주네요. 어, 이 정도면 디아신의 가호가 아니죠. 디아블로는 악마인데 악마의 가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삼 불사조의 일 죽음 파수기, 모자이크 재료 루닉 탤런. 이것도 최소 베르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무한이 코앞입니다. 어, 타이탄, 에텔지, 네, 에테 아니고요. 옵션도 중하급이네요. 이거는 나눔용으로 쓰겠습니다. 저번주에 이어서 에테 크립틱 X 소켓 추가하겠습니다. 저번주는 삼솥이었는데 과연
Nope.
저번주랑 똑같이 삼솥이네요. 오솥 띄우며 순종 갈아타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오, 샤코와 골드랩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샤코 방어력은 많이 하급이지만 괜찮습니다. 언제 먹어도 기분 좋은 아이템 중 하나죠. 이스트룬 정도에 판매 가능하고요. 골드랩도 마찬가지로 많이 하급입니다. 이번 기수 아이템은 잘 나오는데 하급이 좀 많네요. 골드랩은 나눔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주 앵벌이 끝이 났습니다. 삼 불사조의 일 죽음 파수기 루닉 텔런, 샤코, 이십 민첩 레이븐링, 삼 뼈창 원드, 일 스킬 이십오 민첩 쇠덴 등이 나왔네요. 쇠덴은 진짜 아깝습니다. 투 스킬만 되었으면은 삼 베르까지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참 이 한 끗 차이가 이게 디아블로의 묘미긴 하죠. 다음번에는 오르뜸이 나오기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그래도 다른 템들 득템 정도가 막 나쁘지는 않습니다. 매주 최소 베르 이상씩은 건져가는 것 같네요. 디아프도 같이 하면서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디아투 계속해서 열심히 앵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다양한 앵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엑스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